오늘은 화제의 책 역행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운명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법 함께 알아볼까요? 저자는 사람을 딱 두 부류로 나눠요. 정해진 길을 가는 구십오 퍼센트와 스스로 길을 만드는 오 퍼센트로 말이죠. 구십오 퍼센트의 순리자는 운명에 따르고요. 단 오 퍼센트의 역행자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어느 쪽이신가요? 이 차이를 알면 우리의 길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책은 아주 인상적인 비유로 시작해요. 바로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죠. 저자에 따르면 우리도 보이지 않는 울타리 안에 갇혀 있다고 해요. 바로 운명이라는 울타리죠. 그 울타리를 이루는 건 세 가지예요. 유전자, 그리고 무의식과 자의식입니다. 바로 이 세 가지가 우리를 가둬서 평범한 생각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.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책은 명확한 탈출 계획 칠 단계 모델을 제시하죠. 이 칠 단계는 우리 삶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하는 하나의 완벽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물론 일곱 단계 모두 중요하죠. 하지만 모든 것은 이 첫 번째 단계에서 시작됩니다. 그 첫걸음이 바로 자의식 해체입니다. 모든 변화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.
그런데 왜 하필 가장 어려워 보이는 이 자의식 해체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
우리의 자의식은 우리를 지키려는 방어막이지만 동시에 성장을 막는 벽이 되기도 하거든요. 이 고대의 지혜가 자의식이 가진 위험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지 않나요? 이 자의식을 조금만 내려놓으면요, 비판이나 실수에서도 배울 점을 찾게 됩니다. 먼저 감정을 살피고 자의식의 역할을 인정하고 그 다음 새로운 행동으로 나아가는 거죠. 결국 이 첫 단계가 자유를 향한 나머지 모든 문을 여는 마스터키인 셈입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어쩌면 당신의 첫걸음은 이 질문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.